안녕하세요. 시니어 100세 TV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첫걸음을 내디딜 때 무릎이 뻣뻣하거나 오래 서 있으면 허리가 당기는 느낌이 있으신가요? 오늘은 하루 1분만으로 관절 나이를 뒤로 돌리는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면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안전한 운동 루틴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관절 통증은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활동이 줄고 만나고 싶은 사람도 덜 만나게 되며 삶의 즐거움을 빼앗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앉아있는 시간이 길고 다리를 자주 꼬고 푹 꺼지는 소파에 기대고 맞지 않는 신발을 오래 신는 습관이 관절에 부담을 줍니다. 좋은 소식은 오늘부터 바꾸면 통증은 줄고 움직임은 편해집니다. 관절 사이의 연골은 충격을 흡수하는 쿠션입니다. 연골이 얇아지면 뼈끼리 마찰이 커져 통증이 생깁니다. 또 하나, 관절을 지탱하는 근육이 줄어들면 무릎과 허리에 하중이 몰립니다. 마지막으로 혈액순환이 떨어지면 관절로 영양과 산소가 충분히 가지 못합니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올바른 자세, 적절한 근육 자극, 부드러운 순환. 이 세 가지를 매일 조금씩 채우면 됩니다. 첫째, 앉기. 의자 깊숙이 앉아 허리를 등받이에 세우고 무릎은 90도, 발바닥은 바닥에 편안히 둡니다. 다리 꼬기는 즉시 멈춥니다. 둘째, 걷기. 발 뒤꿈치가 먼저 닿고 발바닥 전체, 마지막에 발가락으로 밀어냅니다. 보폭은 과하게 크지 않게, 팔은 가볍게 흔듭니다. 셋째, 집안 습관. 바닥 생활을 줄이고 쿠션 있는 실내화를 착용합니다. 푹 꺼지는 소파 대신 단단한 의자를 선택합니다. 식단은 단백질과 칼슘, 비타민 D를 매끼 조금씩. 아침 달걀 1개, 점심 멸치나 두부 반찬, 오후 짧은 햇빛 10분. 하루 1분 운동 루틴. 함께 따라 해봅니다. 의자에 앉아 시작합니다. 무릎 펌핑 10회. 한쪽 다리를 곧게 펴들고 5초 유지 후 내립니다. 유지 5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립니다. 다시 올려 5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리듬으로 8회 더 진행합니다. 카운트 8회, 일정한 속도로 30초에서 35초. 허리 가벼운 회전 3회. 양손을 허리에 대고 상체를 편안히 뒤로 젖힙니다. 무리하지 않습니다. 유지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옵니다. 두 번째 10초 유지. 카운트 시작. 세 번째 10초 유지 카운트 시작. 각 10초 3회. 중간 호흡 1초씩. 발끝 들기 20회. 양발의 발끝을 천천히 들어 올렸다 내립니다.
본인이 1부터 20까지 셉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이렇게 20까지 셉니다. 이때 종아리가 살짝 당기는 느낌이 들면 잘하고 계신 겁니다. 안전수칙과 금기사항은 쪼그려 앉기, 무릎 꿇기, 갑작스러운 무거운 물건 들기는 피합니다. 통증이 날카롭게 찌르거나 붓기가 심하면 즉시 중단하고 전문의와 상의합니다. 운동은 많이가 아니라 정확하게, 꾸준하게. 통증이 2 이상으로 올라오면 강도를 낮춥니다. 신발은 쿠션이 있고 뒤꿈치가 잡히는 것을 신습니다. 집에서도 맨발보다는 실내화를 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오늘 배운 것은 자세, 걷기, 집안 습관, 그리고 하루 1분 루틴입니다. 이 네 가지를 오늘부터 체크리스트처럼 실행해 보세요. 작지만 꾸준한 변화가 관절 나이를 되돌립니다. 시니어 100세 TV와 함께 매일 1분 내 관절에 투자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세요. 다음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